안녕하세요, 백구소녀입니다. 예, 오늘은요 오랜만인데 일 이야기 말고 일본 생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제목처럼 한국인은 과연 김치 냄새가 나는가입니다. 일단 한국인이라서 뭐 김치 냄새가 난다는 건 말도 안 되죠. 무슨 유전자에서 김치 냄새가 나는 유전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만 김치를 많이 먹으면 뭐 몸에서 김치 냄새가 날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일본에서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김치 냄새가 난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게 일본 사람들이 그런 말을 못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제 여자친구도 그렇고 한국 사람들이랑 교류를 많이 해온 일본 사람들한테 물어봤더니 그렇게 느껴본 적이 없대요, 김치 냄새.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일본인들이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왔을 때 공항에서부터 뭐 김치 냄새가 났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좀 있었어요, 옛날에. 되게 오래전에, 한 10년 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박찬호 선수가 미국에서 활동을 할 때 몸에서 김치 냄새가 나서 동료 선수들이랑 트러블이 되게 많았대요. 그래서 뭐 집에서 보내온 김치도 다 버리고 버터랑 치즈만 계속 먹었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TV에서. 그러니까 서양 사람들은 더 민감하게 느낄 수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본 사람들이 한국 김치에 대해서 냄새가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습니다. 뭐 한국인들끼리는 아예 모르죠. 다 같이 먹으니까. 그리고 이제 일본에서도 김치를 많이 먹어요. 편의점에서도 그냥 김치를 다 팔고, 동네에 조금 큰 슈퍼가 있다 그러면은 배추김치, 깍두기, 오이소박이 뭐 요 정도로 해서 김치가 있어요. 뭐 종류도 다양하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일본도 김치 냄새에 좀 둔감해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일본에서 파는 김치가 한국 김치보다 냄새가 좀 덜해요. 일본 사람들 입맛에 맞췄기 때문에 양념도 좀 다르고, 한국에서 수출하는 김치도 일본 사람들 입맛에 맞춘 김치예요. 맛이 좀 달라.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김치 냄새라는 건 뭐 그렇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김치가 다가 아니에요. 이게 의외의 복병이 있었습니다. 마늘이에요. 진짜 마늘이 냄새가 대박이에요, 이게. 이것도 제가 겪은 일입니다. 제가 한국에서는 진짜 마늘을 좋아해서 많이 먹었어요. 마늘 빻은 거를 냉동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놓은 다음에 라면 먹을 때에도 이렇게 좀 잘라서 넣고 그래서 먹고 그랬거든요. 근데 일본에 왔더니 마늘이 너무 없는 거예요. 되게 비싸요 또. 찾아봤더니 육종 마늘 한 개가 요만한 게 한국 돈으로 뭐 3,000원, 4,000원씩 하니까 너무 황당한 거예요. 야, 내가 살면서 마늘을 아껴 먹는 처지가 다 됐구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더라고요. 또 아껴 먹으니까 맛도 없어. 그러다가 어느 날 좀 식자재 도매 같은 그런 슈퍼에 갔어요. 그랬더니 중국산 마늘을 갈아가지고 페트병에 넣은 거를 팔더라고요. 이만해 막. 그래서 야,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와서 사왔죠. 마침 그때가 여름 휴가 때였어요. 그래서 집에서 밥을 해 먹을 때 요리에 마늘을 계속 넣었어요. 뭐 라면에도 넣고 불고기에도 넣고 그다음에 뭐 볶음밥에도 넣고 그런 식으로 한 3일을 먹고 이제 여자친구를 만나러 갔죠. 근데 제가 반가워서 뽀뽀를 하려고 했더니 얘가 <laughs> 피식피식 웃으면서 뽀뽀를 안 해줘요. 막 이렇게 피해. <laughs> 마늘 냄새가 난다고. 물론 저는 당연히 양치질을 하고 갔어요, 그날. 그리고 그날 아침에는 마늘을 먹지도 않았어요. 뭐, 야, 그래도 냄새가 나나? 좀 신기하긴 했어요. 근데 뭐 그것 때문에 싸울 거리는 아니니까. 예, 그냥 마늘 냄새가 난다고 해서 싸울 것도 아니고 <laughs> 뽀뽀를 안 해줬다고 해서 싸울 것도 아니야. 괜찮아. 뭐 그날은 잘 놀고 헤어졌어요. 근데 여름이잖아요. 제가 땀을 좀 흘렸죠. 지하철을 탔어요, 그날. 헤어지고. 그랬더니 양쪽에 있던 사람들이 시간차를 두고 일어나서 다른 데 가서 앉는 거예요. 아니, 그때 이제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진짜로 마늘 냄새가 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뭐 제가 거기다 대고, 아, 저기요, 왜 도망가세요? 앉으세요. 저 냄새 나요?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다음 날인가 휴가가 끝나고 출근하고 그 다음 날 출근한 지 이틀째 된 날에 옆 직원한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야, 내가 휴가 기간에 여자친구랑 뭐 지하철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 얘기를 했더니 그 옆에 있던 애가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나는 네가 뭐 휴가 기간에 몸 냄새가 바뀌어가지고 돌아온 줄 알았다고. 저한테 무슨 냄새가 나긴 하는데 그게 마늘 냄새인 줄도 자기는 몰랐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딱 이제 안 거죠. 아, 내가 진짜 마늘 냄새가 나는 거고 마늘 냄새가 굉장히 일본 사람들이 견디기 힘든 냄새구나. 그래서 그날 저녁에 퇴근하자마자 집에 가서 운동을 엄청나게 했어요. 땀을 막 계속 쏟을 정도로. 여름에 물도 엄청 많이 마시고 그렇게 했더니 이제 냄새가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늘을 안 먹은 지 한 3일 정도 지났고 땀도 많이 흘리니까는 좀 냄새가 빠졌나 봐요, 그렇게. 그래서 이 이야기를 제가 아는 일본 아줌마한테 했더니 그 아줌마가 한국 음식을 되게 좋아하는 아줌마예요. 근데 자기도 마늘은 꼭 주말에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마늘에 대한 내성이 한국이랑 일본이랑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로 마늘 좋아하거든요. 아, 어떻게 할까 하다가 그 반찬 가게 갔어요. 한국인이 운영하는 반찬 가게. 그랬더니 마늘 장아찌를 팔더라고요. 제가 딱 느낌이, 아, 그래, 마늘 장아찌면 냄새가 좀 덜 나니까 괜찮지 않을까 해서, 밥도둑이니까 <laughs> 그거 사와서 집에서 밥을 막 먹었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거래처 손님이 저한테, 저기요 백구씨, 죄송한데요, 정말 미안한데요, 혹시 어제 마늘 드셨어요? 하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뭐, 예, 먹었어요. 아유, 냄새나 봐요. 죄송합니다. 그러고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고 말았는데 그 다음부터는 마늘을 그냥 아예 안 먹어요. 뭐 내가 먹고 싶어서 먹었는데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얘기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람이 다들 후각에 민감하잖아요. 저도 지하철에 뭐 냄새나는 사람이 타고 그러면 저도 피하고 좀 되게 불쾌하고 그런데 만약에 마늘 냄새가 그 주변 사람들한테 그 정도로 좀 참기 힘든 냄새다라고 한다면 저도 좀 신경을 쓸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마늘 말고도 맛있는 반찬 많이 있습니다. 예, 뭐 아무튼 오늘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laughs> 이런 시시한 이야기를 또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렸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그냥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정리하면은 김치 냄새는 괜찮아요. 하지만 마늘 냄새는 굉장히 심각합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일본어 실력과 취업에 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본어를 못해도 취직을 할 수 있는가? 일본어를 어느 정도 잘해야 취직을 할 수 있는가? 아니면 일본어를 잘 못하는 상태에서 일본에 취직을 했을 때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나? 뭐 제가 겪은 게 있으니까요. 그런 이야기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